0, 1, 2, 3, 4가 각각 하나씩 적힌 5장의 카드 중에서 서로 다른 2장을 뽑아 만들 수 있는 두 자리 자연수 중 짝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우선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들 거고요. 그 중에서도 짝수가 몇 개 나오는지 개수를 헤아릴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이 자, 여기에서 지금 0, 1, 2, 3, 4, 5 5장의 카드 중에서 지금 2장을 뽑아야 된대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짝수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요렇게 될 케이스가 있지 않을까요? 맨 1위 자리가 0이 오던지 또는 1위 자리가 2가 오던지 또는 1위 자리가 4가 오는 케이스야. 자, 두 자리 자연수 맞죠? 12자리는 아직 안 왔어요. 자, 그 다음에 짝수가 되려면 0, 2, 4가 돼야 되겠죠. 됐을까요? 자, 요거부터 한번 헤아려 볼게요. 자, 0이 왔습니다. 0은 빼놓고 0이 와야 지금 이렇게 1위 자리 0이 와야 짝수가 되겠죠. 자, 0이 왔어요. 자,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 하나, 둘, 셋, 네 가지죠. 네 가지가 있고요. 자, 또는 자, 요번에는 1위 자리에 뭐가 왔어요? 2가 왔어요. 자, 그러면 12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조심하셔야 돼. 0은 못 와요. 0이 오면 얘는 그냥 2라고 볼 거야. 12자리가 없는 걸로. 알겠죠? 그러면 얘는 한 자리가 되는 거니까 안 되고. 자, 그러면 여기에는 뭐가 올 수 없어요. 0은 빼놓고 와야 돼. 자, 그러니까 3개 올 수 있어요. 세 가지. 요렇게. 조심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1위 자리가 4가 왔습니다. 4가 왔고요. 맨 앞에 12자리는 0이 못 와요. 자, 그러면 여기 올 수 있는 거는 1 아니면 2 아니면 3. 자, 그래서 세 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케이스 또는 이런 케이스 또는 이런 케이스 동시에 일어나지 않으니까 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4, 3, 3 더하면 얼마야? 10가지죠. 10개.